귓속형 보청기를 착용하니 내 목소리가 너무 울리고, 울림이 없는 오픈형 보청기를 착용하자니 또 보이는 게 부담스러우시다고요. 자, 이런 분들에게는 시그니아의 실크 보청기를 추천드립니다. 실크 보청기는 귓본을 채취해서 제작하는 방식이 아니고 오픈형처럼 기성 제품으로 나오기 때문에 폐쇄감으로 인한 울림 현상이 거의 없고요. 또 귓속형 보청기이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잘 보이지 않는다라는 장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전용 어플을 통해서 기본적인 볼륨 조절도 가능하고 휴대가 가능한 충전기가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보청기를 끼고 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. 반면에 최대 출력이 초소형 보청기 수준이기 때문에 고도 난청 이상이시라면 추천드리기가 어렵고 블루투스 통화나 스트리밍과 같은 편의 기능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음, 따라서 중도 수준의 난청이고 또 저주파수 대역이 상대적으로 양호하면서도 어, 비교적 복잡하지 않은 생활 패턴을 가지신 분들에게는 이 실크 보청기가 적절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이상 실크 보청기였습니다.